네? 아, 전 팬인, 아니, 난 네 팬인데 선재 업고 뛰었다고. 뭐? 아니, 그게 너 팬카페 닉네임인데. 뭔 소리야?
그러게, 뭔 헛소리야. 지금 선재는 평범한 학생인데 이러면 안 되지.
내 이름 설이야, 임솔. 알아. 어떻게? 너 왜 자꾸 나보고 우는 건데? 어제도 울었잖아. 아, 그게 너 보니까 누가 생각나서. 내가 많이 좋아했던. 좋아했던? 강아지? 강아지? 개 닮았다고? 그게 아니라 그 개가 수영을 잘했어. 아, 그러니까 수영 잘하는 개를 닮았다는 거네? 그렇게 되네? <laughs> 어제 경기장은 어떻게 찾아온 건데? 내 이름도 그렇고.
그래, 수습을 해보자. 17살짜리 구슬리는 것쯤이야.
내가 수영 팬이야. 수영 팬? <laughs> 응, 내가 말했지. 내 개가 수영을 잘했다고. 아, 그러니까 수영도 좋아지고 경기 영상도 찾아보다가 자연스럽게 수영도 에이스인 너도 알게 되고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알게 되면서 알고 나니까 또 자연스럽게 응원해주려고 갔는데 또 너 수영하는 모습 보니까 막 자연스럽게 내 개가 생각나서 막 울컥하고 사랑한다는 말도 그래서 자연스럽게. 하나도 안 자연스러워. <laughs> 아무튼 너 많이 당황했지? 이게 다 우리 개가 생각나는 바람에. 그 개 이름이 뭔데? 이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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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수달이. 갠데 수달? 수영을 잘해, 우리 수달이도.
아, 왜 그럼 물개라고 짓지? 음. 음. 음.